어. 갈게요, 얘들아. 첫 번째부터 볼게요. 용호야, 첫 번째 뭐라고 썼어요? The. 그다음에 그치, efficiency. 그다음에 of this natural design is now being, 그치, is now being tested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다음에 지호야, your dreams are not something
네. 맞아요. 아니요.
to부정사를 써야겠 to부정사. Your dreams are not something to be, 그치, to be cased in your mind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지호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난 갈게요. 찬우야, 13번. We
We were made to work on a project as a group.
그치, we were made to work on the project as a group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14번에 우영이.
민화 yesterday is being reborn to represent the Korean culture of today.
음흠. 그치, 민화 of yesterday is being reborn to represent the Korean culture of toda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15번에 찬우야.
The number 8 has long been regarded as the luckiest number in the Chinese culture.
Have 숫자 8이잖아. 8은 그러니까 그치.
Has.
숫자 8은 단수로 가야지. The number has long been regarded as the luckiest number in Chinese culture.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승현이. 당연히 아기가 자기라고 <laughs> 생각하. 우리 승현이 how.
Decisive evidence found was being discussed.
갔을 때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야? How the decisive evidence 이랬지. 근데 증거인데 증거는 발견된 거지. 발견된 거면 뭐 써줘야 돼? Was found 써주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되었다라는 거니까 어떻게 증거가 발견되었는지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How the decisive evidence was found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Be being pp 내리고 와서 그대로 써주면 was being discussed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거야. Was being discussed. 여기까지 친구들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17번에 우영아, It is expected that
The church will be completed in 2000.
그치. That the church will be completed in 2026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지호.
A few people
Think. 그 다음에
it possible.
그치, possible.
지호야, 여기 몇몇 사람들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한다지. 몇몇 사람들은 역사가 왜곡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을까요? 갔을 때 우리가 쓴 거는 몇몇 사람들은 생각한다 가능하다고. 일단 역사가 왜곡되는 것인데 선생님이 요거 의미상의 주어 이용해서 쓰자 그랬어. 그럼 뭐부터 써주면 돼?
For history.
그치. For the history 그 다음에
To
to be, 그치, distorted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오케이. 19번에 우영이 그림 그리지 마. 너 자꾸 태블릿 가지고 그림 그리면 그냥 복사해서 뽑을 거야. 19번에 우리 용호 뭐라고? Government? 19번에 하나 다시 하면 government 지금 하면서 빨리 가. <laughs> Government officials, 그치, expect 뭐라고 예상하는 거야? 그치, the flood damage. 그치, the flood damage 어떻게? To be recovered soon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To be recovered soon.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20번에 갔을 때 찬우야, the apartment
Apartment strong enough to withstand
어디에 견디는 것이? 그치, 지진에 an earthquake. 지진에 견딜 만큼 충분히 강한 아파트는 그 다음에
has been
그치, has been
built
built
since
since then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 분사 대신에 얘들아 우리 요거 하고 갈게요. 우리 친구들 사실 분사는 다 알아서 선생님 그것보다 조금 더 우리 친구들한테 중요한 분사구문 먼저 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분사구문은요 여기 볼게요. 원우야. 분사구문은 길게 쓴 구문이야, 짧게 쓴 구문이야? 얘들아, 분사구문을 쓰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야, 우영아?
줄이려고.
왜 줄여?
귀찮으니까.
그치, 얘들아, 맞아. 귀찮으니까 줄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줄였어도 말이 되니까 줄이는 거라고요. 이해됐을까요? 분사구문 갔을 때 원우야, 첫 번째 뭐 생략? 접속사. 지호야, 두 번째. 같은 주어. 찬호의 세 번째. 그치, 그게 분사구문이에요, 얘들아. 얘들아, 진짜 귀찮아서 그렇게 줄여 쓰는 거예요. 내가 줄였어도 말이 되니까요. 첫 번째 접속사 생략, 두 번째 같은 주어 생략, 세 번째 동사원형의 ing다라는 거예요.